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젊은 여자들도 홀딱 빠지는 중년 남자의 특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남자들이 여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뭘까요? 바로 외모와 나이입니다. 대부분의 남자들은 젊고 예쁜 여자들에게 사족을 못 써요. 그럼 여자들은 남자를 볼 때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까요? 물론 여자들도 남자의 얼굴이나 몸매 등 외모를 안 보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중년 남자 입장에서는 여자들이 남자의 얼굴이나 몸매를 중요하게 본다고 하면 많이 실망하실 수도 있어요. 중년이 되면 솔직히 피부는 푸석해지고 주름은 늘어가고 배는 점점 나와 얼굴과 몸매가 망가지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젊은 여자들도 빠져드는 중년 남자들이 있는데요. 그럼 여자들은 어떤 중년 남자에게 강하게 끌리게 되는 걸까요? 여자의 호감 포인트만 잘 알면 나이 들어 중년이 되어도 얼마든지 여자들의 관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젊은 여자들의 마음도 쉽게 움직일 수 있는 중년 남자에겐 어떤 특징이 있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젊은 여자들도 홀딱 빠지는 중년 남자의 특징 3가지. 첫 번째, 관대하고 이타적이다. 혹시 이타적인 성격인 남자가 일생 동안 남들보다 잠자리를 더 많이 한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이타적이란 건 나를 조금 희생하더라도 남을 도울 수 있는 착한 심성으로 이기적의 반대말이죠. 여자는 이타적인 심성의 남자에게 큰 매력을 느낀다고 해요. 그래서 함께 봉사활동하다가 만난 남자랑 사귀거나 결혼까지 가게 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그런데 남을 잘 도와주는 이타적인 남자가 어째서 여자와 잠자리를 더 많이 하는 걸까요? 니피싱 대학의 스티븐 아노키 교수가 진행한 실험을 통해 해답을 찾아볼게요. 아노키 교수는 이타심과 성관계의 관계를 알아보기 위해서 189명의 남성들을 대상으로 간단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먼저 아노키 교수는 사람들에게 지금까지 잠자리를 몇 명과 해봤는지 물어봤어요. 다음은 사람들이 얼마나 이타적인지 알아볼 차례죠. 교수는 사람들의 이타심을 알아보기 위해서 한 가지 재밌는 방법을 고안했습니다. 설문조사의 제일 끝에 다음과 같은 문장을 넣은 거죠. 설문조사에 참여해주신 분들은 자동으로 복권 이벤트에 응모합니다. 당첨된 돈은 직접 수령하거나 불우이웃 돕기 단체에 기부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럼 정말로 돈을 기부하겠다고 한 사람이 더 많은 사람들과 잠자리를 했을까요?
네, 진짜로 그랬답니다. 돈을 기부하겠다고 한 사람은 자기가 갖겠다고 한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잠자리 상대를 만났거든요. 세상에, 단지 이타적인 성격이란 이유로 어떻게 더 많은 사람들과 잠자리를 할 수 있는 거죠? 스티븐 아노키 교수는 이 결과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타심은 이성에게 매력을 어필하기 아주 훌륭한 성격입니다. 다른 사람을 잘 도와준다는 건 성숙한 인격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남을 도울 만한 좋은 지위나 능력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이죠. 자신의 인격과 능력을 모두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이타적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과 잠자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여자들이 이타적 심성의 남자를 선택하는 건 그냥 단지 도덕적인 선택 때문만 아닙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남을 위해 희생하는 착한 행동들은 보다 좋은 유전자를 가졌다는 증거가 되기도 하거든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는 내 시간이나 능력, 돈을 써야 합니다. 그렇게 자주 희생하다 보면 남들보다 뒤처지기가 쉽죠. 하지만 이렇게 희생하면서도 자기 생활을 잘 이끌어 나가는 모습은 곧 그 사람이 능력 있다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본인 챙기기도 바쁜데 저 사람은 주위까지 돌볼 수 있는 여유가 있는 사람이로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죠. 실제로 이타적인 사람들은 여러 방면에서 좋은 애인이자 배우자, 좋은 부모가 될 확률이 훨씬 더 높다고 합니다. 이런 관대하고 이타적인 모습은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성숙하고 능력 있고 멋진 사람으로 비춰져요. 평소에 굳은 일을 도맡아 하는 사람을 진국이라 부르는 것도 이들의 인간적인 매력 때문이겠죠. 아랫사람들에게도 너그럽게 대해주고 주변 사람이 간혹 실수를 하더라도 심하게 핀잔을 주지 않고 이해하고 이끌어주는 중년 남자의 모습은 진정으로 빛나고 멋져 보이죠. 우리가 바라는 진정한 리더의 모습이니까요. 이타적이고 관대한 성품은 의외로 커다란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 여자들은 남자를 볼 때 재산이나 능력을 중요하게 평가합니다. 여자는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를 만나면 우선 호의적인 시선으로 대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건 남자가 예쁜 여자를 만나면 본능적으로 친절하게 대하는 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일단 돈이 많은 남자라고 하면 여자들은 쉽게 마음을 열기도 해요. 문제는 남자들도 이 사실을 본능적으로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 더 나은 여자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며 다른 여자에게 한눈을 파는 일이 생기는 겁니다. 즉, 돈이 많은 남자는 바람 피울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돈이 많아진 사람들은 성별과 관련 없이 매력적인 이성에 대한 적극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심지어 남자의 경우 가진 돈이 많다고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애인에 대한 매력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는 갑자기 잘 나가게 되었다거나 큰 돈을 벌게 되었을 때 갑자기 매력적인 이성이 나타나면 지금 만나고 있는 연인에게 왠지 내가 아깝다는 생각이 들어서 다른 여자에게 눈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또한 이런 재력 있는 남자가 자신감 있게 여자에게 접근하면 상당수의 여자들은 경계심을 풀고 그에게 쉽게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중년 남자에게 있어 재력은 그 어떤 것보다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답니다. 세 번째, 제대로 공감해주는 남자. 어떻게 행동해야 여자들이 쉽게 호감을 느끼게 될까요? 여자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남자의 행동은 바로 공감하기랍니다. 여자는 남자가 자신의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길 원해요. 그런데 대부분의 남자들은 제대로 공감해주지 못합니다. 자신은 분명 공감해줬다고 생각하지만 여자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아요. 그건 바로 남자와 여자의 차이 때문인데요. 남자들은 어떤 이야기를 들으면 뭔가 조언이나 해결책을 제시해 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여자는 공감을 바라고 말한 건데 남자는 충분히 공감해줬다면서 자꾸 충고만 하려는 거예요. 공감을 원하는 여자, 해결책만 주는 남자, 커플들의 대표적인 갈등의 원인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남녀 사이에 이런 차이는 왜 나타나는 걸까요? 남자의 뇌 저자인 정신과 의사이자 신경생물학자 루안 브리젠딘 박사는 남녀 차이를 뇌의 구조 차이로 설명했습니다. 우리의 뇌에는 상대에게 공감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바로 감정적 공감과 인지적 공감이죠. 감정적 공감은 상대의 심정을 있는 그대로 느끼는 것이고, 인지적 공감은 상대의 감정을 추론하고 이해하는 것이에요. 이 두 종류의 공감은 담당하는 뇌 부위가 서로 다릅니다. 남자의 뇌는 사춘기 시절 성호르몬으로 인해 변화하면서 인지적 공감을 선호하게 됩니다. 그 탓에 물론 예외는 있지만 남자는 상대의 감정을 같이 느끼기보다는 분석적으로 해결책을 찾는 데 더 집중해요. 아끼는 사람이 고민을 털어놓으면 남자의 뇌는 반사적으로 해결에 필요한 냉정한 질문을 던져가며 대책을 찾기 시작하죠. 그 와중에 상처 입은 상대의 표정이나 목소리는 거의 머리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많은 여자들은 이런 반응을 남자가 자신의 감정을 이해 못하고 신경도 안 쓴다는 의미로 받아들여요. 사실 남자는 분명히 신경을 썼습니다. 다만 전형적인 남자들의 방식으로 말이죠. 그렇게 해결책을 찾은 남자의 뇌는 성취감과 기쁨을 느끼며 상대가 자신의 수고를 인정해주길 기다립니다. 그런데 여자가 자기 감정을 이해해주지 못한다며 화를 내면 어리둥절해지기 십상이죠. 과학자들도 잘 알지 못하는 어떤 이유로 여자는 남자보다 감정적 공감에 더 오래 머무르는 경향이 있어요.
반면 남자는 잠시 감정적 고통을 느낀 뒤 재빨리 인지적 공감으로 넘어가곤 하죠. 네 기분을 이해할 수 있어 라며 감정적 공감에 머물러주는 남자가 아예 없는 건 아니지만 대부분의 남자는 그런 식으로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즉, 남자들은 자신들 나름대로 공감을 해주지만 여자들은 그걸 공감으로 받아들이지 못한다는 겁니다. 사실 심리학에서는 공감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해요. 공감 능력과 공감에 대한 동기죠. 공감 능력은 말 그대로 얼마나 정확하게 공감할 수 있는지이고, 공감에 대한 동기는 얼마나 공감하고 싶은지를 말하는데요. 신기하게도 공감 능력 자체는 남녀 간에 유의미한 차이가 없었다고 합니다. 물론 여자가 조금 더 잘하긴 하지만 큰 영향을 미친 정도로 의미 있는 수준은 아니었어요. 또 다른 연구는 EQ라고 불리는 감정지수 또한 남녀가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남자에게도 공감 능력은 충분히 있다는 말인데, 그럼 남은 건 바로 공감에 대한 동기밖에 없네요. 단순하게 말하자면 그동안 남자들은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충분한 동기가 없기 때문에 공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럼 여자의 마음을 열고 쉽게 친근해질 수 있는 방법인 공감하기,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요? 공감해야 할 동기를 확실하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정말 마음에 들고 호감 있는 여자가 있다면 속으로 되뇌세요. 이 여자를 내 여자로 만들고 싶다면 지금 내가 해야 할 일은 공감이라고 말이죠. 이런 식으로 스스로 공감해야 할 동기를 확실하게 만들어주세요. 공감을 잘해주는 남자야말로 여자의 마음을 쉽게 사로잡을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젊은 여자들도 홀딱 빠지는 중년 남자의 특징 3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젊은 여자들도 홀딱 빠지는 중년 남자의 특징 3가지. 첫 번째, 관대하고 이타적인 남자. 두 번째, 돈 많고 능력 있는 남자. 세 번째, 제대로 공감해주는 남자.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줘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